열왕기상 18장 1절부터 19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라 하시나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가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100명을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죽이리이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맹세하노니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음이라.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아멘. 우리가 입을 크게 벌리면 하나님께서 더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멘도 크게 하고 기도도 크게 하고 너의 입을 크게 열라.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입을 열고 찬양도 입을 열고 기도도 입을 열고 아멘도 입을 열고 하는 겁니다. 자, 오바댜는 잘 이렇게 다루지 않는 그런 인물이기도 한데요. 오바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순종의 역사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오바댜는 누구냐면 이 당시의 배경이 왕의 북왕국의 왕이 아합 왕입니다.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막 죽이잖아요. 아합 왕이 너무 악행을 저질러요. 우상을 들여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명령을 하셔서 가서 3년 동안 비가 오지 아니할 것이다. 다시 얘기할 때까지 비가 오지 아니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난 거예요. 그러니까 기근이 있었던 거죠, 이스라엘에. 그러니까는 막 가축들도 죽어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오바댜는 그 당시 아합 왕의 국내 대신이에요. 아합 왕의 국내 대신, 여기 칠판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합 왕의 국내 대신인데 오바댜가, 그러니까는 아합 왕이 오바댜에게 야, 좀 물줄기를 좀 찾으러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오케이 하고 가는데 이제 오바댜가 엘리야, 이제 아합 왕이 없을 때에 오바댜가 길을 가다가 누구를 만나냐면 엘리야를 만나는 거예요. 엘리야를 만나는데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내용에 뭐가 나오냐면은 이 아합 왕은 이 엘리야가 사라지니까 엘리야를 죽여야 되거든요. 그래야 백성들이 민란이 일어나지 아니하고 기근이 일어나도 자기에게 책임이 오지 않고 엘리야를 이렇게 책임을 다 덮어씌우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기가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배경인데 지난번에 세일회 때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비슷한 내용을. 그런데 이스라엘 지역을 뭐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책임자로 세워 가지고 엘리야를 찾아라 그래요. 근데 엘리야를 찾으라 했을 때 엘리야가 나오지 않으면 엘리야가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 중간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엘리야가 나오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너희들이 맹세해라. 그러니까 서약해라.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나중에 너희들이 맹세해가지고 엘리야를 찾고 찾았는데 찾지 못했으니까 없습니다, 우리 지역에는. 그러니까 그것을 서명하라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이후에 엘리야가 나오면 죽임을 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시무시한 시대예요. 그런데 지금 오바댜와 함께 이제 물줄기를 찾는데 이제 길에서 오바댜가 엘리야를 만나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런데 요 전에 오바댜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냐면은 3절 말씀에 보시면 오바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나를 아시고 하나님은 나를 보시고 나는 천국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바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나타나냐면 그 당시에 이세벨이 선지자들을 다 죽이는데 이 오바댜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50명씩 50명씩 따로 굴에다가 이렇게 숨겨줍니다. 그리고 물과 떡을 공급해 줘요. 여러분, 이 무시무시한 시대에 이 선지자들을 굴에다가 숨겨가지고 떡과 물을 공급한다라고 하는 건 발각이 되면 당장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건 뭐예요? 그럴 정도로 오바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평가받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교회가 되는 것을 평가받는다. 얼마나 기쁩니까? 성경에 보면 이런 사람들이 몇 사람들이 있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누구예요? 다윗이잖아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다윗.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자, 하나님의 영이 감동한 자 요셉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다윗과 요셉과 오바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신이 감동을 하고 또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는 것이 우리의 소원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의 또 목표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오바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바댜의 신앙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인데, 자, 길거리에서 누구를 만나냐면 엘리야를 만났으니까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요. 근데 엘리야가 하는 말이 더 가관입니다. 엘리야가 뭐라 그러냐면, 너 아합 왕에게 가가지고 나를 여기에서 만났다고 얘기하라 그러는 거예요. 나를 만났다고 얘기해. 내가 이제 아합 왕에게 찾아가가지고 이제 비를 다시 내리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비를 다시 주실 것이다. 그 얘기를 이제 전하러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 와라. 내가 여기서 나를 만났다라고 하는 것을 아합 왕에게 말하라. 그러니까 이 오바댜가 깜짝 놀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오바댜는 큰 문제를 만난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분명히 오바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이잖아요. 그리고 엘리야를 너무 많이 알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이제 아합 왕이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감추시잖아요. 그릿 시내가로 옮기시죠. 그 다음에 사르밧 과부의 집으로 또 피신시키잖아요. 그러면서 이 아합 왕 이세벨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오바댜는 국내 대신 아합 왕 밑에서 일하는 오바댜는 그것을 알잖아요. 그러니까는 지금 마치 엘리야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가서 이야기를 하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또 이 엘리야 당신을 다른 데로 피신시키실 텐데, 그러면 내가 결국 아합 왕이 나를 죽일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아합 왕은 만약에 엘리야를 만났다라고 하는 것을 가서 말하라 그러는데, 그것을 순종하면서 만약에 아합 왕한테 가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은 자기는 죽을 것을 뻔히 알고 있는 겁니다. 이게 큰 문제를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바댜에게는 문제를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뭐냐면 결국 이 순종을 하게 되면 죽음이에요. 이건 뻔하거든요. 왜냐하면 이 오바댜는 하나님을 너무 잘 알아. 하나님을 믿어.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분명히 죽지 않도록, 잡히지 않도록 어디에다가 다시 또 피신시키실 텐데, 그러면 나는 그것을 순종하면서 이 아합 왕에게 가가지고 그대로 이야기를 하면 아합 왕은 나를 죽일 것이다. 그러니까 이게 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순종하면 죽음이에요. 불순종하면 살 수도 있어요. 자, 불순종하면 살아요. 어찌 보면 불순종하면 내가 엘리야를 만났다라고 하는 걸 얘기 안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나는 것을 그냥 덮고 넘어가면은 나는 목숨을 부지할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이 50명 50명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굴 속에다가 이제 숨겨주고 계속해서 나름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오바댜는 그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순종을 해라, 가서 엘리야 아합 왕에게 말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순종을 하면 결과적으로 오바댜는 죽는 겁니다. 그런데 오바댜는 결국 무엇을 선택하냐면 순종을 선택해요. 순종을 선택하고 아합 왕에게 가가지고 그대로 엘리야 선지자가 말하라고 한 것을 그대로 순종하면서 나아갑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엘리야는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고 다시 그러나 살아나게 된다는 겁니다. But 그러나 엘리야는 살아나게 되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이클인데요. 자, 오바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믿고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예요. 그런데 문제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 문제가 뭐, 그 문제를 만났을 때에 순종을 하면 죽음을 당하는 거고 불순종하면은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믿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오바댜는 순종을 선택을 해요. 그럼 죽어야 되는데 죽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기적적으로 오바댜는 살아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 말씀의 핵심이 있어요. 오늘 이제 요걸 붙들고 기도하는 건데요. 여기에 핵심이 뭐냐면, 보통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내가 믿고 신앙생활을 하며 순종하면서 나아가면은 어떤 기대를 하게 되냐면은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 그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그 타이밍을 보통 우리가 신앙생활 했을 때는 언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는 그때로 알게 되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요때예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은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믿고 순종하면서 신앙생활 하면서 가면 문제를 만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문제를 만나지 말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문제를 만나게 된다는 거예요. 문제를 만난단 말이죠. 그러니까 문제를 만나. 그런데 문제를 만났을 때 이게 순종이냐 불순종의 문제가 나에게 다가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내가 불순종하면 그럭저럭 살아갈 것 같아요. 대충대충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갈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순종하지 못하면은 결국 더 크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다 없다? 체험할 수 없다는 겁니다. 체험하기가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의 체험의 포인트는 어디냐면, 그 시점은 어디냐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근데 그 순종이 뭐냐면 내가 오바댜로 볼 것 같으면 내가 죽을 수도 있는 순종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순종을 감당을 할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의 시점은 어디냐면은, 자, 우리 인간이 기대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시점은 여기예요. 그러니까는 내가 신앙생활을 하다가 문제를 만나면은 우리 인간이 기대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시점은 여기기 때문에, 아, 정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데 나름대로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나아가는데 나에게 왜 문제를 주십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게 된단 말이죠. 그 좌절하게 되는 것이고 절망하게 되는 것이고 심지어 하나님을 원망하고 떠나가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그 도우심의 시점은 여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우리 인간이 기대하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시점이고, 하나님께서 실제로 도우시는 시점은 어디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나갈 때, 어쩌면 죽음이라 할지라도 내가 순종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시점은 바로 여기다. 하나님의 도우심. 그러니까 이때 하나님께서 도우시면 결국 뭐냐면은 내가 죽을 줄 알았는데 내가 살아나는 거예요. 순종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더라. 순종을 했더니 하나님 살아계시네. 하나님께서 이거를 해결해 주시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확고한 믿음이 나에게 생깁니다. 믿음의 성장은 여기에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믿음의 성장은 내가 순종하고 신앙생활 잘했는데 내가 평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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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여기에서 절대 신앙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신앙의 성장은 여기 이 시점이에요. 내가 순종을 할 때 결국 죽어. 그런데 순종을 해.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 이럴 때에 그 고백이 뭐냐면 살아계신 하나님, 나를 도우신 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나의 문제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 이 고백이 여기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은요, 기도하는 사람은 물론 내가 문제를 만나지 않아야 되겠죠. 않으면 좋겠죠. 그렇지만은 우리 인생은 반드시 문제를 만나게 돼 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 이 땅은 문제를 만날 수밖에 없는 그런 부족한 땅입니다. 완전하지 못한 그런 땅에서 우리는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문제를 만나게 되죠. 우리 인간은 죄인이란 말이죠. 부족해요. 완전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문제를 만났다고 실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 내가 문제를 만났는데 순종하게 해주세요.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세요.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 기도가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순종을 했을 때에 분명히 결과적으로 죽음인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기도가 뭐냐면, 하나님, 내가 순종할 수 없는 상황에 하나님 순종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순종을 할 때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 도우시고, 내가 지금 문제를 만났는데 하나님 문제를 만난 것 때문에 내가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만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내가 기도합니다. 두들깁니다. 찾습니다. 문을 쾅쾅 두드려 두드리라, 찾으라, 열게 열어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내가 나옵니다. 여러분, 순종하면요 죽을 것 같아요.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우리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베이직한 기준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coughs> 순종이 있는데, 우리 젊은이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젊은 학생들도 마찬가지고 자라나는 어린이들도 마찬가지고, 요 세 가지를 붙들면요 신앙생활에서 거의 낙오하지 않습니다. <coughs> 하나님을 떠나지 않아요. 떠났다가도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 세 가지가 뭔지 아세요? 첫 번째는 주일 성수입니다. 주일 성수해라. 하나님의 명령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일 성수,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주일 성수를 해. 주일 성수하면 내가 망하는데, 주일 성수하면 손해가 막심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런 은혜와 기적을 여기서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가 뭐냐면 십일조입니다. 그럼 11조는 11조에 <coughs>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그런 부분들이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11조는 축복하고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이 뭐냐면 너희들이 순종하느냐. 그러니까 순종, 내가 지금 죽는데 순종을 하면 순종을 하면 안 되는데, 내가 망하게 생겼는데 안 되는데, 우리 인간의 판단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럴 때에 채워주시고 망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을 반드시 체험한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서 자라나냐면은 순종하기 전에 문제를 안 만났을 때 내 믿음이 계속 평탄하게 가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결국 이것 때문에 나는 안 될 것 같아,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며 나아갈 때 그때 하나님을 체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름대로 어떤 길을 열어주시냐면 순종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또 하나가 뭐냐면 교회에서의 봉사예요. 섬김입니다. 선교나 어떤 직분이라든지 무엇을 통해서 섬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통해서 이 세 가지는 정말 하나님께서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에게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는 아주 하나님께서 기본적으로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세 가지를 붙들면요, 자녀들을 그렇게 교육을 하면서 시키면서 이렇게 하게 되면은요, 반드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어려움을 만난다 할지라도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요셉 보세요. 요셉은 문제를 안 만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위대한 신앙인이 된 것은요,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만나기 전에 도와주셨기 때문에 위대한 인물이 된 게 아니에요. 형들에게 팔려나가죠. 구덩이에 빠지죠. 감옥에 갇히죠. 누명을 써가지고 유혹을 받고 누명 써서 감옥에 갇히죠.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끝까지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가요. 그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합니다. 총리까지 자리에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된 겁니다. 다윗 마찬가지예요. 다윗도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잖아요. 왕으로 먼저 기름 부음 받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만납니다. 죽음의 위협이죠. 사울이 계속해서 죽이고 들로 산으로 쫓겨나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면서 나아가니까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었다. 오바댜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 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가장 빠른 지름길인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순종을 말씀하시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 순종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그럴 때 순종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체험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점점 커져 보입니다. 하나님이 커져요. 하나님이 커지면 상대적으로 문제는 작아 보입니다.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작아 보이면요, 나에게 닥치는 문제는 커 보입니다. 여러분, 내 문제가 크든지 작든지 하나님은 어떤 문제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순종하는 자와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이 크시다라고 하는 것을 전혀 의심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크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능력이 있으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면서 나아가는 자는 순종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기도와 순종은 같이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도와 순종, 순종과 기도는 같이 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기도하고 누가 순종하느냐? 하나님은 정말 크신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나보다 조금 더 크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정말 내 인생 가운데 개입해 주셔서 어떤 문제든지 해결해 주실 수 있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 그럴 때는 입을 크게 열라. 그러니까 입을 크게 열 수밖에 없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거든요. 그 하나님을 믿고 너가 나에게 와서 기도하느냐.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우리의 마음을 보시니까 기도하고 순종하는 우리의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기도하고 순종하는가. 정말 너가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것인가. 하나님은 나를 도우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가. 그러니까 마태복음 7장 7절 8절에 보면 두드리라 그러잖아요. 찾으라, 구하라, 두드리라, 문을 두드리라, 찾으라. 그러니까 내가 문을 두드리면 하나님께서는 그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너가 나오느냐. 내가 찾고 찾으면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찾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으면서 나오느냐. 여러분, 기도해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기도해도 이거 들어주실까 안 들어주실까, 그 생각과 그 믿음을 가지고 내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과, 정말 하나님은 내가 기도하는 것 오늘도 기도 응답해 주실 거야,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자세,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어떤 마음을 보시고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고 싶으시겠어요? 정말 철저한 믿음이에요. 전적인 믿음, 의심이 없는 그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면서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 교회 문제도 있을 것이고, 우리 가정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 자녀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 재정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 건강의 문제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든지 내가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할 때는 어떤 문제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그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와라. 하나님은요, 절대 내가 기도의 자리에 나왔다고 해가지고 응답해 주시고 하는 그런 외형적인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은 나를 보시는 하나님이 절대 아니시라는 겁니다. 너가 정말 이 자리에 나왔을 때 너가 믿고 구하는 것은 내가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으로 믿고 나에게 나오는가, 아니면 그냥 내가 그냥 직분이 있으니까 나는 뭐니까 나는 그냥 이 자리에 앉아 있을래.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은 그것으로 응답해 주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너가 정말 믿음을 가지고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정말 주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산을 평지처럼 만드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랬잖아요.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 광야의 길을 내시는 하나님, 물을 내시는 하나님이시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오셔서 이제 기도합니다. 우리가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 이 하나님의 도우심의 시점은요, 여기에요. 여기. 우리는 여기를 기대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여기에 기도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내가 죽을 것 같은 그런 분 계셔요? 내 문제가 너무나도 커 보이는 그런 문제들이 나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문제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문제를 주셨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은 나에게 왜 문제를 주시냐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만나기를 원하세요. 그러니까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가지고 나에게 나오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를 가지고 나에게 나왔을 때 나는 너를 만나는 것이고 더 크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는 것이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모든 지각에 뛰어난, 모든 지각은요, 내 인간이 생각하는 이성으로 생각하는 그것을 초월해서입니다. 상상을 초월해서, 상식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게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너는 나에게 와서 부르짖으라. 크고 비밀한 것을 너에게 보이리라. 이 크고 비밀한 것은 뭐냐면 인간이 생각할 수 없는 상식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와라. 오늘도 그런 기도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 이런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 문제 때문에 하나님은 내가 낙심하는 걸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정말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은 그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며 순종하라 할 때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큰 문제가 있는데 하나님 앞에 올려놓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겁니다. 여리고 성을 무너뜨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능력이 있어요. 그 능력을 믿으면서 너희가 주님 앞에 나오는가. 산이 아무리 높다 할지라도 그 산을 무너뜨리시고 평탄케 만드시는 그 하나님 아버지. 이런 평탄한 길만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산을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산을 우리에게 주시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은 뭐냐면 산을 평탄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길은 우리가 기도하며 순종하며 순종하며 기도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하나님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 아버지, 구하라 두드리라 찾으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입을 크게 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입을 반쪽만 여는 것이 아니라 입을 크게 열어 아버지 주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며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